삼 번을 봐보자. 삼 번을 보면은 가만 보니까 이제 첫 문장 계속 읽어봐. 그냥 내가 빨리 skip을 하라 했잖아. 근데 가만 보니까 뭐야? 환자들이 나와 있지. 아, patient, 이 가족들과 함께 보이냐? 그런데 문장 중간 정도에 뭐가 보여? This가 보이지, this. 그러지? 문장 중에 This is Cafe Noir. 자, 이게 자, one of the many special holiday event 이거단 이야기야. 이 크리스마스 때 병원에서 행해지는 그 말이지. 그래놓고 뭐라고 했어? 뭐라고 하냐? 자, 또 하나 이야기할게. 잘 들어. 역접관계 연결어. 역접관계 연결어가 있으면, 근데 이 역접관계 연결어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 하나는 단순히 앞문장, 단순히 앞문장에 대한 역접일 수 있고, 또 하나는 글 전체, 글 전체 흐름에 대한 어쩌다 역접일 수 있어. 그러면 자, 이 역접관계 연결은 뭐가 중요하냐면은 단순히 앞문장에 대한 역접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 뭐가 중요해? 글 전체 흐름, 글 전체 흐름을 바꿔나오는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이야기, 역접관계는. 그래놓고 이제 봐봐, but 그러나 분명히 뭐라 했어? 크리스마스 이때 병원에서 가족들하고 같이 환자들하고 어째 어떤 행사를 하겠다 이 말이야. 앞에까지는. 그래놓고 뭐야? But 그러나 to continue this, this가 또 있지. 자, 이런 독특한 프로그램을 we need, 이 우리가 이런 독특한 프로그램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쩌다 당신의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 말이야. 뭔 도움이? Your holiday gift 이렇게 딱 나오잖아. 이 Your holiday gift 이 이거 해주란 이야기야. Your holiday gift. 그리고 맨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또 뭐야? Please send your holiday gift. 또 있잖아. 이 Please send your holiday gift를 today 어쩌라 보내달라 그 말이지. 이 그러니까 이건 뭐야? 자원봉사 뻘소리 하고 있지. 뭐 비용 변제 개소리 하고 있지. 병원 행사를 위한 기부. 오케이. 그래서 몇 번? 삼 번이지. 그러지? 이 이벤트를 계속해야 되는데 이 어떤 물건이나 선물 같은 게 없다. 그냥 어째? 주라. 이게 결국 이거 뭐야? 기부다 이 말이야. 기부. 이 기부다 이야기네. 그래서 삼 번의 답은 몇 번이야? 그대로 삼 번이다. 삼 번이.